직장 사람들이나 주위 사람들 중에 좀 쎄한 느낌이 있는 사람을 만나본 경험이 있으시죠? 나한테 접근해서 나를 좀 이해해달라, 나는 너한테 진심이다, 왜 내 얘기를 들어주지 않느냐, 이렇게 우리를 비난하기도 하죠. 저도 팀원 중에 이런 분들을 만난 적이 있었는데요. 처음에는 정말 저를 온화한 척 착하게 대하다가 점점 일하면서 바른 말을 하니까 그때부터는 남 탓하고 거짓말을 하더라고요. 이런 사람들이 직장 상사나 함께 지내야 하는 상황이 오면 그 사람을 대처하는 게 정말 쉽지가 않죠. 오늘은 내 곁에 두면 내 정신을 갉아먹는, 반드시 멀리해야 하는 진짜 나르시시스트를 구별하는 방법, 그리고 그 대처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지금 이 컨텐츠를 보시는 분들 속으로 누군가를 떠올리고 계시죠? 아, 진짜 이 사람이랑 인간관계가 참 어렵다, 이렇게 생각하고 계시는 거 맞으시죠? 자, 우선 저의 내담자 사례를 한번 볼게요. A라는 여성은 친오빠와 남매였죠. 어렸을 때는 오빠의 말을 참 잘 따랐다고 해요. 오빠가 무슨 말을 하면 반박을 못하는 거죠. 오빠가 이렇게 말했대요. 인서울 대학 나온 놈들 다 병신인 것 같아. 맞지 맞지. 헛똑똑이들이 맞지. 그 직장 동료는 진짜 사람 구실을 못해. 나 없었으면 진짜 회사 망한다니까. 오빠가 진짜 고생했네. 이런 얘기를 듣고 자란 여동생은 아주 당연한 것으로 여겼다고 합니다. 그러다가 20대 후반에서야 점점 오빠의 말이 불편해지고 서서히 내 주장을 하기 시작했다고 해요. 바른 말을 할 때마다 오빠는 화를 주체 못하다가 그냥 발로 차버리는 신용까지 하더라는 겁니다. 어렸을 때부터 오빠 친구들은 다 여동생을 쥐잡듯이 잡고 때려서 이렇게 키우는데 내가 너 진짜 잘해주는 거야, 이렇게 거의 매일 가스라이팅하며 생색을 내기도 했답니다. 성인이 돼서는 내 직업이 진짜 최고지, 업무 시간에 꿀 빨고 돈도 겁나 많이 벌어, 진짜 이런 직업을 가진 나는 최고, 이렇게 자기 자신을 항상 추켜 세우기도 하고, 이게 뭔지 알아? 이게 구찌라는 거야, 명품은 다르구만 달라, 이렇게 자기 과시욕을 부리기도 했답니다. 내담자 여동생이 지금 와서 생각해보니까 정신적인 학대였고, 오빠는 이상할 정도로 자기 자랑, 허세가 심했고 자기 얘기 아니면 집중을 못하는 사람, 즉 나르시시스트였다는 거죠. 이 사례에서 나왔지만 내가 아는 그 사람이 진짜 나르시시스트가 맞는지 한번 항목으로 나열해 보겠습니다. 정신과에서는 자기애성 성격장애 이렇게 부르는데요. 서울대학교 홈페이지에서 자기애성 인격장애 이렇게 되어 있는 문구를 보면, 첫째, 자신의 중요성에 대한 과대한 느낌을 가지고 있다. 둘째, 무한한 성공, 권력, 명석함 이런 공상에 몰두하고 있다. 셋째, 자신의 문제는 특별하고 특이해서 다른 특별한 높은 지혜의 사람만이 그것을 이해할 수 있고 또는 관련돼야 된다고 믿는다.
넷째, 과도한 숭배를 요구한다. 다섯째, 특별한 자격이 있는 것 같은 느낌을 갖는다. 즉, 특별히 호의적인 대우를 받기를, 자신의 기대에 대해 자동적으로 순응하기를 불합리하게 기대한다. 여섯 번째, 대인관계에서 착취적이다. 즉, 자신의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타인을 이용한다. 일곱 번째, 감정이입 결여. 타인의 느낌이나 요구를 인식하거나 확인하려 하지 않는다. 여덟 번째, 다른 사람을 자주 부러워하거나 다른 사람이 자신을 시기하고 있다고 믿는다. 아홉 번째, 오만하고 건방진 행동이나 태도를 보인다. 자, 그럼 이 자기애성 성격장애, 나르시시스트를 만나면 우리는 과연 어떻게 해야 되는가? 이 질문이 있겠죠. 저는 두 가지 케이스로 나눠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첫 번째로, 내가 그 사람과의 인연을 끊을 수 있는 경우인가? 두 번째로, 어쩔 수 없이 계속 마주쳐야 되는 경우가 있겠죠. 첫 번째 경우는 당연히 인연을 끊어야겠죠. 저는 개인적으로 조금 냉철한 이야기로 들릴 수도 있겠는데요. 사실 20살이 넘으면 본인의 가치관과 신념대로 살아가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심지어 그게 가족이더라도 말이죠. 위 내담자 사례처럼 아무리 그게 친오빠라고 하더라도 내 정신에너지를 계속 갉아먹고 나에게 상처를 주는 존재라면 당연히 정리를 해야 되는 것이 맞겠죠. 다만 여기에서 신재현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 선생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만약에 내가 좀 이해력과 그릇이 큰 사람이라고 한다면 나르시시스트가 하는 말이나 행동들이 나에게는 상처가 되지 않고 안쓰럽다고 느껴진다면 이 거만한 나르시시스트의 행동 뒤에 숨은 나약한 아이를 발견해 주는 것도 괜찮다고 합니다. 조금 이따 나올 텐데 나르시시스트는 어린 시절의 상처와 경험들로 인해 내면에 쓸쓸하고 외로운, 상처 입기 두려워하는 아이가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좀 여유가 되신다고 하면은 표면적으로 보이는 무례하고 거만한 행동을 보기보다 행동을 유발한 그 이면의 동기를 살펴보고 이해하려는 노력이 도움이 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결론은 나를 지키는 것이 최우선이다. 그런데 만약에 마음의 여유가 있다면 그들을 마음의 병, 이렇게 봐주는 겁니다. 자, 두 번째, 어쩔 수 없이 계속 마주쳐야 하는 경우입니다. 이 케이스는 직장생활에서 같은 팀으로 만난다든지 이런 경우인데요. 연세대학교 심리학과 이현주 교수님은 이런 사람들을 만나면 두 가지를 기억하라고 합니다. 첫 번째, 티 안 나게 조금 조금씩 멀어진다. 가장 좋은 것은 상대가 한 발짝 다가오면 한 발짝 물러서는 전략인데요. 어느 정도의 거리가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다고 상대방이 거리감을 느끼게 하는 것입니다.
직장 생활을 하면서 이미 친해져 버렸다면 서서히 멀어질 수밖에 없는 거죠. 일정한 거리를 두기까지 조금씩, 아주 조금씩 멀어지는 거죠. 실제로 이렇게 했을 때, 즉 감정적으로 받아주는 것을 조금씩 줄여나가다 보면 나르시시스트는 다른 먹잇감을 찾아 떠난다고 합니다. 되게 좀 웃기죠. 두 번째는 나르시시스트가 싫어하는 행동만 골라서 하는 방법입니다. 그냥 어디가 아프다거나 가족에 문제가 생겼다거나 그럴싸한 핑계를 계속 만드는 겁니다. 나르시시스트는 자기가 잘난 맛에 사는 사람이기 때문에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한테는 관심이 없습니다. 나한테 필요한 사람들만 찾아다니는 거죠. 그래서 약한 존재가 됨으로써 먹잇감의 타겟에서 벗어날 수 있게 되는 거죠. 만약에 그런 관계를 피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저는 당장 손절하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 방법은 차선택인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나르시시스트와 가족이다. 가족을 버릴 수는 없다. 또는 내 절친이다. 친구를 위해 어떻게든 이해해보고 싶다. 이런 생각을 가지신 분들은 나르시시스트가 왜 생기는지에 대한 원인을 알아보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에서 핵심은 절대 그 나르시시스트의 생각을 치료할 수는 없습니다. 그 사람을 내가 바꿀 수는 없는 거죠. 단지 그들을 온전한 내가 이해함으로써 그들의 행동이 더 이상 나에게 상처를 주지 않을 정도가 되거나 상처가 된다고 하더라도 아주 미미한 상처라서 나르시시스트와 지내는데 별 무리가 없는 상태가 되는 것을 말합니다. 내가 갑자기 배가 아프다고 생각해보죠. 이 배가 아픈 이유가 음식을 잘 못 먹어서 배가 아픈 건지, 위 궤양 때문에 배가 아픈 건지, 아니면 진짜 악성 종양이 있어서 아픈 건지 이 원인을 정확하게 알면 스트레스가 확 줄어들게 되잖아요. 이것처럼 우리가 그 사람의 특징을 조금이라도 이해한다면 적어도 그 사람한테 받는 상처가 조금은 줄어드는 원리입니다. 글로벌 의학 전문 매뉴얼 MSD에서는 나르시시스트의 원인이 이렇게 써져 있습니다. 나르시시스트의 어린 시절 보호자가 보통 부모가 되겠지요. 자녀의 자아의식이 안정적으로 개발되는데 도움이 되지 않는 방식으로 아이와 소통하는 것이 원인이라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보호자가 자녀에게 지나치게 비판적이거나 인정을 해주지 않는 경우 자존감 문제로 인해 나르시시스트가 될 수 있다는 것이죠. 쉽게 말해서 어렸을 때 아무도 나를 인정해주지 않았어. 나는 비판만 받으면서 자라왔어. 그럼 어렸을 때 얼마나 이 인생이 외롭고 험난했겠습니까? 아무도 인정해주지 않았기 때문에 나를 방어하기 위해 끊임없이 내 존재의 가치를 남한테 강요하고 내가 가치 있는 사람이라는 것을 끊임없이 확인받고 싶어하고 내가 없으면 세상이 안 돌아가는 이런 망상적인 생각들이 바로 이 어린 시절에서 나온 것이 아닌가, 이런 이론입니다. 네, 지금까지 나르시시스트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아봤는데요. 건강한 인간관계를 만들어 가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평생 가는 습관을 즐겁게 만들어 강철 멘탈이 될 여러분을 응원드리는 멘탈코치 주필립이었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멘탈코칭의 원동력이 됩니다. 감사합니다.